자, 봅시다. 필수예제 2번이요. 필수예제 2번 다음과 같이 XY가 조건 PQ가 있을 때 뭐 조건의 진리집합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잖아요. 진리집합이요. 만족하는 그냥 집합을 구하시면 진리집합입니다. 그죠? 그래서 not P잖아. not P면 P의 조건을 따져야 되죠. P의 조건이 좀 어떻게 되냐면, P의 조건이 어떻게 되냐면 전체 집합이 어떻게 돼요? 전체 집합이 x가 0부터 4, y가 0부터 4를 만족하는 xy죠. 맞아요? 그러니까 1부터 3까지의 값을 가질 수 있죠. 1부터 3까지의 값. 그죠? 그래서 x도 1, 2, 3까지 가져올 수 있고요.
1, 1,
y도 1, 2, 3까지 가지고 올 수 있네요. 그죠?
X가 1,
자, 그래서 x, y로 치면 얘는 어디서부터?
1, 1,
1,1부터
3, 3.
3,3까지 올 수 있네요. 그죠? 자, 그러면 P의 진리집합 한번 따져볼게요. P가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4y 더하기 7은 0이니까 얘를 완전제곱 형태로 바꿔주게 되면 P는 x 마이너스 2의 제곱에 y 마이너스 2의 제곱은 2를 만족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xy가 정수인데다가 양수잖아. 그죠? 그러니까 0, 1, 1, 0밖에 없겠네요. 그죠? 그래서 1, 0, 0, 1을 만족하는 x, y를 따져보면 얘는 어떻게 돼요? 1, 2, 2, 1, 그 다음에 2, 3, 3, 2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요게 P니까 P의 여집합은 어떻게 돼요? 얘네들 제외한 나머지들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P의 여집합의 진리집합은 1, 1, 1, 3, 2, 2, 3, 1, 3, 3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요게 not P가 됩니다. not P. 그 다음에 not P 또는 not Q니까 Q를 따져보면 Q의 진리집합은 뭐가 되는 거야? X 더하기 Y가 3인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Q는 뭐랑 뭐가 있어요? 1, 2랑 2, 1이 있죠. Q가 두 개 더하기 3 되는 애가. 그러니까 not Q는요 어떻게 되는 거야? 나머지니까 굉장히 많죠.
네.
1, 1, 1, 3, 2, 2, 2, 3, 3, 1, 3, 2, 3, 3 이렇게 되겠죠.
위에 거 아니에요? 아, 네, 아니에요.
그죠? 맞아요? 자, 그러면 P의 여집합, 합집합 Q의 여집합이잖아요. 그래서 두 개의 합집합에서 공통인 건 빼주면 된다. 그죠? 맞아요? 그래서 얘랑 얘를 합집합하면 되잖아요.
네.
그죠? 그래서 합집합하게 되면 1, 1, 1, 3, 2, 2, 2, 3, 3, 1, 3, 2, 3, 3 이렇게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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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게 답이고요. 세 번째, 얘는 P 또는이니까 합집합 Q의 여집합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죠? 얘는 어떻게 하면 돼요? P의 여집합, 교집합, Q의 여집합을 따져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1, 1, 1, 3, 2, 2, 3, 1, 3, 3 이렇게 나오겠네요. 네, 필기하시고요. 네.
1번부터요. 맞아요.
얼른 필기하세요.
쌤, 아니.
자, 필수의 3번이요.
아, 진짜.
필수의 3번이요.
엄마.
필수의 3번이요.
갑자기 엄마. 갑자기 엄마.
필수의 3번. 그만해. 자, 필수의 3번입니다. 다음 명제에 참거짓을 말하고요. 명제의 역, 대우 쓰고 참거짓을 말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답부터 알려주세요.
그 답이요. 1번에는요. 1번에 명제가 네, 참이고요.
참.
1번에 명제는 네, 명제는 참이고 그 다음에 역은 거짓이고요.
역, 거짓, 대우, 참. 참, 거짓, 참.
근데 여기 뭐라고 쓰라네.
네, 쓸게요. 네, 그 다음에 대우는 참입니다. 그 원래 명제하고요. 대우 명제가 참 거짓이 동일해요. 그렇죠?
근데 저기는 왜 가로친 거예요?
네. 네, 그냥요. 자, 그래서 역은 어떻게 되나요? 역은 x 더하기 y가 2보다 크거나 같으면 x는 1보다 크거나 같고 y는 1보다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대우는요. 대우는 x 플러스 y가 2보다 작으면
x가 1보다 작고 y가 1보다 작다.
네. 네, 그렇게 됩니다.
아, 또는이구나.
자, 2번이요. 2번의 명제는 참이고요.
맞아요. 역은
역은 참이고요.
역도 참이고요. 네.
대우는 참이고요.
네, 대우는 당연히 참이고요.
네.
그 대우만 먼저 보게 되면, 네, x는 0 아니고 y는 0 아니고 z가 0 아니면,
Z가 0.
X, Y, Z는 0이 아니다.
Y, Z는 0이 아니다.
네, 이겁니다. 역은 또는이 붙으면 되죠. X가 0 또는
X가 0이고
Y가
또는이에요. Y가 0 또는
Y는 0 또는 Z는 0.
또는 Z는 0이면 X, Y, Z는 0.
0이면, 네, X, Y, Z는 0이다.
X, Y, Z는 0. 와.
이렇게 되겠죠.
4번.
자, 필수의 4번입니다.
대우, 대우, 대우.
이거 5번 완전 말이 안 돼요.
필수의 4번 얘기하는데 갑자기 5번이요?
아니, 5번이요.
자, 필수의 4번이요. 자, 대우를 말하고 참거짓을 판단하여라 라고 돼 있잖아요. 경제 거짓을 판단하기 힘든 경우에 대우를 해보면 몇 개 판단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우라고 하는 거고요. 1번에 대우를 사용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1번의 대우는
모즈키.
1번에 대우를 쓰게 되면 A가 0보다 작으면
A가 0보다 작으면 AX 제곱은
어떤 실수, 임의의 반대는 어떤이에요?
아, 임의의 반대는 뭐든 아니에요?
실수,
임의 맞아요. 임의의 반대.
임의가 뭐?
임의가 모든이에요.
그래요?
네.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대하여, 대하여, 대하여. AX 제곱은 0보다 작다.
ax제곱이 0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 참이에요, 참.
거짓 아니에요?
참이에요.
참이에요.
참치.
네.
동원 참치. 오빠가 참치라 해서 난 동원 참치라고 한 거야.
어떤 실수 x니까 그냥 뭐 어떤 실수 x 오든 얘는 0보다 작잖아요. 그죠? 뭐 대우에서 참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2번의 대우요. 2번의 대우는요. A, B, C 중 적어도 하나는 0이 아니다니까 이거의 반대는 A도 0, B도 0, C도 0입니다. 그래서 A도 0이고 B도 0이고 C가 0이면
B도 0, C도 0이면 A에
모든 실수
대하여
X에 대해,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이다.
네, 그렇게 됩니다.
참 맞죠?
네, 참이에요. 그래서 둘 다 참이에요. 네.
참 찾아.
얼른 필기하시고요.
참, 참치, 참.
자, 필수예제 5번. 두 문장, 겨울이 오면 춥다, 눈이 오면 춥지 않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그 말로 하기에는 굉장히 판단하기 힘들어져요. 그래서 얘를 PQ로 바꾸시면 됩니다.
다 말이 안 돼요.
PQ로 바꾸시면 돼요. 얘가 참이라고 되어 있어요. 참이라고. 그러니까 뭐가 참이면, 자, 겨울이 온다를 P라고 할까요?
겨울이
네, 그래서 P라는 게 겨울, 네, Q가 춥다 할까요?
온다. Q라는 게 춥다.
와,
R이라는 게 눈이 온다.
그 다음에 네, R이 눈 온다라고 할까요?
네. 눈 온다.
눈 온다라고 합시다.
눈이
자, 그러면 not R이면 not Q다, 그죠? 춥지 않으니까. 그 다음에 P면 Q이다가 성립하죠.
P이면 Q이다. 네.
그러면
추우면 눈이 온다.
P면 Q이다가 참이고 이거의 대우는 어떻게 돼요?
Q이면 R이다.
Q이면 R이다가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당연히 P면 R이다도 참이고요. Not R이면 not P다도 참이에요.
나 P이다.
네.
이해됐죠?
네.
자, 하면 1번에 추우면 눈이 온다, 추우면 눈이 온다가 P면 R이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그죠? 그래서 이거 맞고요. 그 다음에 춥지 않으면 겨울이 오지 않는다. 요거죠, 요거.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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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얘들아, 시끄러워.
네?
근데 저거 Q이면 아니에요. Q면 눈이 온다.
맞아요.
왜냐면 저기 not R은 not Q가 눈이 오지 않으면 죽지 않으니까 Q면 눈이 온다, Q면 아니에요.
맞아요. P면 R이 아니에요.
뭐라고요?
Q면 눈이 온다.
1번 있잖아요.
Q이면 아니에요.
1번, 1번.
네네네. 네네. Q이면 R이다죠. 네. 제가 P이면 R이다 그랬어요? 네. Q이면 R이다요. 자, 그 다음에 3번. 겨울이 오면 눈이 온다 라고 돼 있잖아요.
참, 참, 참.
겨울이 오면 눈이 온다. 겨울이 오면 눈이 온다가 R이죠.
네.
그래서 요게 네, P면 R이라서 맞고요. 눈이 오면 겨울이 온다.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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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눈이 오면은 R이니까 R에서 시작하는 건 실제로는 없습니다.
네, 거지, 거지, 거지.
그죠? 그래서 네, 4번이 답이고요.
아.
눈이 오지 않으면 겨울이 오지 않는다. 그러니까 요게 되겠죠.
네, 그것 맞아요. 아, 그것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답이 4번이에요. 그래서 그 조건을 보시면 그 예도 있지만 뭐 예전 문제에는 뭐 봄이 오면 제비가 온다, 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비가 뭐 벌레를 잡아먹는다, 뭐 그런 얘기도 있거든요. 뭐 꽃이 피면 봄이 온다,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그거 있는데 꽃이 피고 새가 울면 어떤 사람을
그래서 네, 그쵸. 그래서 뭐 그런 것 때문에 헷갈려요. 그게 그 국어로 하면 굉장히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어떻게 한다고요? 그 PQR로 바꿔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4번.
자, 필수예제 6번 봅시다.
아, 그러네, 그러네.
필수예제 6번 봅시다. 말하지 마시고요.
이런 사람이.
자, 그 신문한 결과면 누가 유죄라고 할 수 있느냐라는 거잖아요.
이거 완전 추리 게임이에요.
자, 봅시다. 네.
이거 다 뭐예요?
추리 게임.
A.
A랑 E예요. 네.
예.
아, 예.
A하고 E입니다.
전 추리 이런 거 좋아해요.
자, 말하지 마시고요.
나도 이런 거 좋아해. 이런 거 좋아해요.
봅시다. 말하지 마시고요.
이거 노가다 하면
Small a는 large A가 유죄다라고 하죠. large A가 유죄. B는 large B가 유죄. C는 large C가 유죄. D는 large D가 유죄. E는 large E가 유죄. 그 다음에 P는 두 명이 유죄다라고 하죠.
A, B, C, D, E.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부분
자, 그러면 다섯 사람 중 정확히 두 명은 유죄니까 P는 무조건 참이야. 맞아요? P는 무조건 참이야. 그 다음에 나는 뭐라고 돼 있냐면 나는 B랑 C는 같은 애야. B랑 C는 뭐 공통운명이에요. 그죠? 네. 그 다음에 다는 A가 무죄이면 B랑 E도 무죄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B도 무죄, 그 다음에 E도 무죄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B이면 A, E이면 A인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라는 어떻게 돼요? 라는 D가 무죄면 C도 무죄다니까 C이면 D 이렇게 되겠죠.
네.
그 다음에 D가 유죄면 E가 유죄되니까 D면 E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연관관계가 있는 걸 따져보면
연관관계, 연관관계, 연관관계.
그만 좀 떠들어.
<laughs>
B랑 C는 같은 애야, 실제로. 그죠? 같은 애라서 이렇게 표기합시다.
왜요?
문제에 지금 나에서 B랑 C랑 같다고 했잖아요.
아,
그 다음에 C이면 어떻게 돼요? D로 가죠, D.
C는 D면 E다.
D면 E로 갈 수 있죠?
E다.
E면 A로 갈 수 있네요.
E면 A다. 다음에 B랑 A다.
근데 A면 어떻게 되는 거야? A면 또 A면 B로 갈 수 있나요?
아니요, 못 가죠.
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두 명은 유죄래요. 그죠? 그러면 유죄인 애가 만약에 B가 유죄였어. 그럼 C도 당연히 유죄고 D도 유죄고 E도 유죄고 A도 유죄가 되니까 B랑 C는 유죄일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B랑 C는 제외. 그죠? 그러면 D가 유죄라고 하죠. D가 유죄면 E가 유죄, A가 유죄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도 안 되겠네요. 그러니까 E가 유죄면 A가 유죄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유죄인 애는 E랑 A가 되겠네요. 그래서 A하고 E가 유죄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필수예제 7번이요. 자, 필요 충분 조건은요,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는데요. 진리 집합이 이렇게 되는 경우죠. 진리 집합이 P가 Q 안에 포함되는 경우야. 그러면 P는 Q이다가 맞아요. 시우이 앞에 봐. 책 똑바로 펴고. 필요 충분 조건. 자, 봅시다. 그래서 P면 Q이다는요, P가 Q 안에 들어가면, P가 Q 안에 들어가면 P면 Q이다가 성립하는 거고요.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입니다. 이 경우에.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에요. 네, 그 말뜻을 틀리시면 틀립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P랑 Q랑 같아지는 경우 있죠.
P랑 Q랑 같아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있죠.
P, Q랑 뭐 이렇게 같아요. 이렇게 되는 경우. 그러면 P랑 Q는 이렇게 표기되고요. 얘는 무슨 조건? 필요 조건. 그렇게 이야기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필수예제.
8번이요.
네, 7번이요. 자, 7번에 네 조건 PQRS에 대해서 PQ는 R이기 위한 충분이니까 PQ는 P이면 R, Q이면 R이 성립한다는 이야기예요. 그죠? 그 다음에 S는 R이기 위한 필요니까 S는 R이기 위한 필요. 맞죠? 그 다음에 Q는 S이기 위한 필요 이렇게 돼야 되죠. 맞아요? 그래서 얘를 엮어보게 되면 P에서 R로 가고 R에서 S로 가고 S이면 Q로 가고 Q이면 R로 가고 이렇게 섞이겠네요. 그래서 R, S, Q는 같은 애야. R, S, Q는 같은 애예요. 그죠? 그 다음에 P죠.
네.
그래서 P는 S이기 위한 어떤 조건이에요? P는 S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죠. 충분 조건. 그 다음에 Q는 P이기 위한 무슨 조건?
필요 조건.
필요 조건이고요. 그 다음에 RS는 필충 조건이죠.
R은 S이기 위한 충분, 아, 필요 충분. 최근에 있잖아요. 왜 필요 충분이에요?
네.
충분 필요가 아니라.
뭐 마음대로 쓰세요. 점수 안 받으면 되죠.
아니, 왜?
8번이요. 그냥 필요 충분이라고 정했으니까요.
누가요? 쌤이.
수학자들이요.
왜 그렇게 정해요?
뭐, 왜 정의했는지까지는요. 모르셔도 됩니다. 자, 필수예제 8번입니다. 다음 네모 안에 필요, 충분, 필요, 충분 조건을 맞는 대로 써라 라고 돼 있잖아요. 그 조건을 잘 보셔야 됩니다. 그죠? 지금 x가 x제곱 1보다 작기 위해서는요, 어떤 관계가 가져야 돼요? P에, 앞에 있는 걸 P라고 하면 x가 1하고 마이너스 1 사이여야 되죠. 근데 뒤에 있는 애 얘는 어떻게 돼요? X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이 0보다 커야 되죠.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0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 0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는 x가 2보다 작거나 아니면 x는 3보다 커야 되는데 여기 안에 얘가 포함이 돼요. 그죠? 그래서 얘를 PQ라고 하면 P가 Q 안에 포함이 되네요. 그죠? 그래서 얘는 무슨 조건? 충분 조건이네요. 자, 그 다음에 2번에 x제곱 마이너스 4x 0보다 작다. 이것이 이게 무슨 조건이냐면 얘는 앞에 거는요. 2번에 보면 x의 x-4가 0보다 작다니까 x는 뭐하고 뭐 사이? 0하고 4 사이. 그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애는요. x-1하고요. x-3이 0보다 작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1하고 3 사이죠. 0하고 4 사이 안에 1하고 3 사이가 들어가요. 그죠? 이게 더 크잖아요.
이게 0, 4, 9, 그죠? 요 사이 안에 1, 3이 들어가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무슨 조건? 필요 조건이겠네요. 2번은 그래서 필요 조건이 됩니다.
맞나? 예.
자, 그 다음에 필수예제 9번이요.
신기하다.
망해.
9번 다 뭐예요? 아, 저 9번
9번의 답은요, 1입니다. 1.
9번 모르겠어요.
1.
저도 그건 못 풀었어요.
네, 가져봅시다. 앞에 보세요. 네. 실수 조건 A에 관한 두 조건이 있는데요. P는 이거고 Q는 이거래요. 자, 이때 K가 양수이고요. 진리집합을 구하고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고 문제에서 주고 있잖아요. P가 Q이기 위해서 필요 조건이라는 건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Q라는 애를 P라는 애한테 이렇게 속 들어가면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죠. 맞아요? 자, 봅시다. 그러면 P가 어떻게 되는 거야? P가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진다라고 돼 있잖아요. P가 x제곱 마이너스 2에 a 마이너스 2x 더하기 2 마이너스 a 제곱은 0이 서로 다른 두 근, 실근을 갖는데요. 그죠? 그럼 요거의 판별식 d가 0보다 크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요거의 판별식 d는 4분의 d죠. a 마이너스 2의 제곱에 2 마이너스 a의 제곱은 2에 a 마이너스 1의 제곱이 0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a는 뭐 1은 아니어야 되고요. 그죠? 1이면 0 될 거 아니에요. 뒤에 있는 애가. 그죠? 그래서 요게 1은 아니어야 될 거고, 그러면 뭐만 되면 돼요? 조건 P라는 애는 A bar A는 뭐만 아니면 돼? A가 1 아닌 실수면 됩니다. 1만 아니면 다 돼요. 그죠? 그 다음에 Q는요. Q는 AX의 제곱 마이너스 2AX 더하기 2K 마이너스 A는 0이 서로 다른 실근 가져야 되니까 얘도 판별식 D 쓰면 되죠. 그래서 판별식 D가 A의 제곱 마이너스에 A의 2K 마이너스 A가 2A의 A 마이너스 K 이렇게 될 거고 이게 0보다 크겠죠. 그러면 Q라는 애는요. Q라는 애는 A가 0보다 작거나 또는 A는 K보다 크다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K가 양수라고 돼 있어서 이렇게 되는 거죠. 문제에서. 시우야, 보고 있니? 왜 이렇게 된다고요?
네?
A가 왜 K보다 커진다고요?
왜냐면 K가 양수.
네. 그래서 지금 필요 조건이니까요. 필요 조건이니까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필요 조건이니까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0보다 작고 k보다는 크다가 q죠. 얘를 포함해야 돼요. 그러면 1만 비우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k가 1보다 크면 돼요. 그죠? 맞아요. 그래서 k가 뭐보다 크면 돼? 1보다 크면 돼.
그래서 1.
네, 1이에요. 필기하세요.